아, 이제 지금 시작하면 되나요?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밴스모자이너 의원 대표원장 신승헌입니다. 네, 저희 병원 한번 구경하실까요? 네. 들어가 보시죠. 저희 병원 로비고요. 이제 여기가 데스크고 이쪽이 대기실이고요. 쾌적하게 좀 넓게 이렇게 앉으실 수 있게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기다리시다가 이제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두피 진단실로 들어가실 건데요. 이쪽 와보시면 이제 정확하게 저희가 환자분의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아프스라는 이렇게 두피 진단기기를 좀 구비를 해놨는데요. 이제 모발 상태라든지 모발 굵기 그리고 두피 상태를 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이제 수술하시면은 이렇게 회복실이 마련돼 있어요. 그래서 수술 중간에 채취하고 나서 이제 이식하기 전에 이쪽에서 회복하시고 수술 끝나고 회복이 좀 필요하시다, 조금 어지럽고 좀 쉬다 가고 싶다 하시면 이쪽에서 좀 회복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도 회복실이고요. 네. 이쪽에서는 간단한 좀 시술할 수 있게 저희가 시술실 마련했고요. 이쪽은 이제 헤어셀 장비인데 탈모 자기장 치료실입니다. 그래서 헤어셀 치료 받으시는 분들 이쪽에서 앞에서 이제 영상 보시면서 이제 치료 받으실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여기는 지금 아직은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네.
물어보려고 했는데.
<laughs> 네. 그리고 네, 여기는 이제 대표원장실인데요. 여기서 이제 저랑 이제 만나서 상담도 받으시고 이제 제가 여기서 디자인하고 그리고 이제 수술방 들어가실 그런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저희 메인 수술실인데요. 제가 이제 뭐 대량 모발이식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방을 좀 넓게 이렇게 좀 쾌적하게, 그리고 이제 위생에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이제 위생적으로 수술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신경 써서 인테리어를 좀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수술방 2번인데요. 수술을 잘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라이트도 이렇게 잘 마련해 놨고요. 수술하는데 너무 어두우면은 이제 미세한 모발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이트를 밝은 걸 두 개를 좀 구비해 놨고요. 안전을 위해서 저희 pulse oximeter <laughs> 준비돼 있어서 산소 포화도 저희 모니터링 하면서 수술하고 있고요. 네. 네, 이쪽은 두피관리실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기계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모발이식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모발이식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탈모 치료나 이제 두피관리 쪽으로 저희가 좀 최대한 좋은 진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간을 잘 마련해 놨습니다. 네, 이쪽은 샴푸실인데요. 샴푸뿐만 아니라 이제 노폐물 제거하기 전에 저희 미스트 하고 있는데 이렇게 미스트도 같이 구비가 돼 있고요. 수술하고 나서 이제 머리 감는 거 어떻게 하시는지 잘 모르시는데 저희 다음날 오시면은 어떻게 샴푸하는지 설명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쪽은 저희 파우더 룸인데요. 모발이식 센터 오시면은 기본적으로 디자인을 저희가 해드리는데 제대로 못 지워드릴 때도 있고 내 외모가 어떤지를 좀 체크를 좀 제대로 못하고 나가시는 경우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 때문에 외모 체크 제대로 하고 나가실 수 있도록, 급하게 나가시는 것보다는 좀 천천히 이렇게 좀 보면서 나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파우더 룸도 준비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원장님께서 인테리어 선에 염두에 두실 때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게 어떤 건가 해서.
네. 네네네. 탈모 환자분들께서 오셨을 때 부담을 느끼시지 않게, 그리고 좀 편안한 느낌 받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은 굉장히 좀 따뜻한 느낌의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편한 느낌 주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laughs> 네.
최대한 좀 병원 같지 않게.
예, 좀 뭔가 그래도 오셨을 때 너무 부담 느끼지 않으시게 그렇게 좀 디자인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이제까지 모발이식 하면서 환자분들께 더 해주고 싶었던 것들, 그리고 이렇게 하면 더 환자분들께 도움이 되겠다 하는 것들이 좀 많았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 밴스모자이너 의원에서 모두 다 할 수 있도록 제가 진료실을 다 잘 세팅해 놨으니까요. 탈모 있으신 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으로 먼저 오시면은 조기에 치료하면은 좋아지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 밴스모자이너 의원 많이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